친구들 안녕하세요. 주영쌤입니다. 자, 우리 이제 벌써 세 번째 강의 시간인데요. 어, 오늘 배워볼 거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이제 자동사 파트를 한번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건요, 우리 이제 오형식들에 대해서 쭉 영어의 다섯 개 형식을 만나봤고요. 자동사 이제 기본적인 것들 만나봤었죠. 그래서 주어 동사 나오고 우리 불완전 자동사의 경우는 뒤에 올 수 있는 게 명사, 형용사였다라는 거. 그래서 문제들 풀어보면서 이 자리에 부사가 오면 절대 안 된다라는 이야기 많이 했었습니다. 오늘 배워볼 자동사들은요, 이런 친구들입니다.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들을 주로 배워볼 거고요. 뒤에 형용사가 옵니다. 그래서 보면 감각을 나타내는 게 여러분들 뭐가 있어요? 우리 먹고, 듣고, 보고, 냄새 맡고, 그리고 만져지는 촉감, 이렇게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죠. 쭉 보면 사운드, 어떻게 들리다, smell, 어떤 냄새가 나다, taste, 어떤 맛이 나다, feel, 어떤 느낌이 들다라는 이런 감각에 관련된 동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뒤에는 보통 우리가 이제 형용사가 온다라는 건데요. 간단합니다. 말이 형용사가 온다라는 거지. 여러분 예문 보면 바로 이해 갈 거예요. 자, that sounds great. 그 말은 진짜 좋게 들린다. 좋다라는 형용사가 와서 문장을 완성시켰고요. 두 번째, roses smell strong. 장미에서는 강한 냄새가 난다. 또는 this cake tastes good. 이 케이크는 맛이 좋다. This cloth feels smooth인데요. 이 천은 부드럽게 느껴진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우리 동사 뒤에서 이렇게 바로 형용사들이 나와서 이 형식 문장을 완성을 시켜줬다라는 거. 이런 동사들, 자, 맛이 명사하게 들리다 라고 물론 뭐 나올 수는 있지만 참 애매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형용사를 쓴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요. 단순 감각에 여러분들 우리 보다가 빠져 있었죠. 그래서 보이다 같은 경우는 동사가 좀 여러 가지 있는데 look, seem, appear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you look interested in African American music인데요. 너는 미국 흑인 음악에 관심이 있어 보인다. You look interested 이렇게 형용사를 쓰고요. They seem very puzzled about the question인데요. 자, 퍼즐 여러분 어때요? 퍼즐 풀 때 되게 즐겁기도 하지만 헷갈리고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 puzzled가 형용사로 쓰이면 이렇게 쓰이는데요. 그들은 그 질문에 굉장히 당황한 것처럼 보였다 라거나 He appeared depressed last night죠. 그는 지난 밤에 우울해 보였다, 뭐뭐처럼 보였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보다 look 하나가 아니라 look, seem, appear 되게 여러 가지 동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는 형용사가 온다라는 거 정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해요. 그리고 그냥 동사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like가 붙어서 전치사 like를 써서 이렇게 의미가 생성되는 것도 있는데요. look like 명사 뭐뭐처럼 보이다. 우리 look 동사 뒤에 형용사 쓰라고 했었는데 like 전치사 붙어서 명사가 옵니다. 뭐뭐처럼 보이다. She doesn't look like a Japanese. 그녀는 일본 사람처럼 보이지 않는다. 라거나 sound like 명사 뭐뭐처럼 들리다. So it sounds like a wonderful idea. 야, 그거는 진짜 멋진 생각처럼 들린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 명사를 쓰고 싶으면 like 전치사 써서 명사와 함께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꼼꼼하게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냥 보고 넘어가면 진짜 기억이 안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정말 많이 풀어보면서 바로바로 머릿속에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Practice 세븐에 우리 이제 number one 가보면요. 자, those apples in the basket taste good이죠. well은 부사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자, 바스켓 안에 있는 그 사과들은 맛이 굉장히 좋았다. 주어, 전치사, 명사, 수식어 구, 그리고 동사 오고 주격 보어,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이 형식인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문장을 볼 때 꼭 이게 돼야 됩니다. 그 다음, his speech sounded strange, strangely to me. 자, 그의 연설은 나한테 굉장히 이상하게 들렸다라는 뜻인데요. 그의 연설 주어, sounded 뭐뭐하게 들리다, 동사. 그리고 형용사가 와야 되겠고요. 어, 주격 보어로 사용이 되었고 마찬가지 이 형식입니다. To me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괄호쳐서 없애도 되는 거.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은 거. 삼 번 갑니다. She looks 그리고 looks like her sister인데요. 자, 그녀는 그녀의 여동생처럼 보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긴 한데 뒤에 보니까 여러분 her sister는 명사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번에는 looks like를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여러분 오히려 보어가 아니죠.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가 됩니다. 왜요? 보어가 되면 her sister equals she라는 건데 그녀랑 그녀의 동생은 똑같은 게 아니죠. 그래서 이번엔 삼형식. 그 다음 사 번입니다. The cats were moving dull 그리고 dully along the fence인데요. 고양이가 움직입니다. 어떻게 해요? 무디게 움직입니다. 뭘 따라서? 울타리를 따라서. 자, 요번에는요. were moving. 요거 이제 어, 그냥 우리 비동사와 함께 쓰인 동사고요. 어떻게 움직이는데 움직임을 꾸며주는 부사. 무디게 움직인다, 느릿느릿 움직인다. 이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dully라는 부사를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요 경우는 지금 주어 그리고 동사 끝 난 형태죠. 왜냐? 부사가 꾸며줬고요. along the fence 마찬가지로 수식어구이기 때문에 일형식이다 라고 보면 되겠고 오 번 갑니다. The cold soft drink made me feel.
어떻게 만들어요? Freshly fresh 그리고 and energetic, energetically 인데요. 보니까 자, 그 차가운 음료수는요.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떻게요? 느끼게 목적 보어 나왔는데 자, 그 뒤에 형용사가 나와야겠죠. 내가 굉장히 fresh하게 나의 느낌이 신선하게 만들었고요. feel이라는 감각동사가 나왔죠. 그리고 energetic하게 에너지가 막 넘치게 만들었다라는 그런 표현 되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오형식 문장으로 사용이 됐죠. 다음 육 번 You look youth 그리고 young for your age인데요. 너는 네 나이에 비해서 되게 젊어 보인다라는 뜻이죠. 감각동사 look 뒤에 young이라는 형용사를 씁니다. youth는 명사로 젊은이 뭐 이런 뜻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youth 오면 안 되고요. 칠 번 The man doesn't feel guilty, guiltily about the accident인데요. 자, 그 남자는 사고에 대해서 전혀 유죄의식을 못 느낀다. 주어 동사, 우리 guilty 형용사 만들어주면 되겠죠. The book in your hands seemed very heavy, heavily인데요. 자, 네 손에 있는 그 책은 동사 굉장히 무거워 보인다. seemed 뭐뭐처럼 보이다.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붙습니다. 그 다음 the Coke doesn't sell well. 자, 콜라가 잘 팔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it tastes too sweetly sweet. 이것의 맛이 너무 어떻다? 형용사 sweet, 달기 때문이다. 이렇게 형용사 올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십 번 갑니다. The Kims appear rich, richly but very stingy, stingily 인데요. 자, the Kims. 요거는 그냥 킴 한 명이 아니라 그 킴네 가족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킴의 가족들, 김씨 일가들은요, 이것처럼 보여요. 어떻게? 굉장히 rich, 부자인 것처럼 보입니다. 형용사 와야 되고요. 그런데 어떻대요? 되게 인색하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형용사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your new perfume, 너의 새로운 향수는 smells good 이 되겠죠. 너의 새로운 향수는 향이 좋다. 우리 smell이라는 감각 동사 뒤에 형용사 붙여줬고요. 마지막 number twelve입니다. That sounds, that sounds like an excellent movie인데요. 자, 그것은 굉장히 뭐 좋은, 어, 재미있는 영화인 것처럼 들린다. 자, an excellent movie. 명사죠. 그래서 그냥 sounds가 아니라 sounds like가 됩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돼요. like가 붙어 있는 것들은 뒤에 명사가 올 거고요. 그냥 일반 동사, 감각의 동사들은 형용사가 와야 된다라는 거, 요거 차이 잘 파악해 주세요. 자, 자동사를 이렇게 지금 두 개의 파트로 나눠서 만나봤죠. 이제 기본 자동사, 형용사, 명사 오는 거, 그리고 꼭 형용사가 와야 되는 감각동사, 이런 것까지 만나봤고요. 이제 우리가 보게 될 거는 타동사입니다.
타동사인데요. 사실 여러분, 그러니까 자동사처럼 타동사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외워야 될 종류가 수만 가지가 넘을 거예요. 수만 가지도 아니고 한 정말 수십만 개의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우는 대부분의 동사는 타동사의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단순히 자, 이런 게 타동사다 외우세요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만나볼 것들은요. 타동사와 함께 전치사가 붙어서 어떤 새로운 의미를 형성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숙어라고 말하는 것들을 지금 배워볼 건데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건 이거죠. 이 친구들은 일단 타동사라는 거를 알아야 되고요. 그럼 목적어가 나올 거고 전치사가 하나 붙는데 이 전치사가 뭔지 이거 파악을 잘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쭉 한번 보면은 이런 거예요. 이런 동사들은 목적어 뒤에 특정한 전치사를 수반한다라는 건데요. 예문 쭉 하나씩 보면은요. Provide는 제공하다, supplied 뭐 공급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런데 provide, supply A, 목적어에게, A가 목적어인 거죠. 목적어에게 뭘 준다라는 표현, 전치사 with 씁니다. 그래서 provide, supply A with B. 그래서 목적어에게 B를 준다라는 표현이죠. 진짜 실제로 우리 문장 속에서 꼭 필요한 구성 요소는 A 목적어가 되는 거죠. 예문 볼게요. I can provide you with what you want. 죠? 나는 너한테 줄 수 있어. 뭘 네가 원하는 것을 줄 수 있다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사실상 전치사 구라서 없어져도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문장은 삼형식이다라는 거. 그리고요, 바꿔 쓸 수도 있어요. Provide A, 그러니까 너라는 사람 먼저 나왔는데 이번에는 사물을 먼저 쓸 수도 있죠. Provide 사물 B 먼저 나오고 전치사 바뀝니다. For. 그리고 사람인데요. 예문 볼게요. The hotel provides a laundry service for guests. 이렇게 위치가 바뀌기도 한다라는 거. 그렇지만 전치사도 바뀌니까 잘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갑니다. Name after인데요. 누구누구의 이름을 따서 짓다입니다. 그래서 his parents named 목적어 him after his grandfather가 되겠죠. 누구의 이름을 따서 짓다 정말 자주 쓰입니다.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 세 번째. Help with인데요. Help가 우리가 돕다라는 건데 누가 뭐 하는 것을 돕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what can I help you with? 뭐를 도와드릴까요? 라는 이런 표현들 여러 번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help도 전치사 with 같이 쓴다라는 거 봤고요. 그다음 네 번째는요. 이거 정말 자주 나옵니다. Prevent from, 기억할 거는 뒤에 ing 동명사 형태가 나온다라는 건데요. 뜻은 뭐가 하는 것을 방해하다, 막다, 못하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문 보면은 stress prevented me from taking a rest입니다. 스트레스는 내가 쉬는 것을 방해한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못 쉬겠다라는 그런 뜻인데요. 자, 스트레스 주어, prevent 동사, 그리고 목적어 나 나왔어요. 나 목적어, 전치사 from, 그 뒤에 taking ing까지 붙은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prevent, Stress prevented me from taking a rest 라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정말 자주 나옵니다. 그 다음 pay for. 자, 어떤 것에 대해서 뭐를, 뭐 돈을, 시간을, 뭐 등등 여러 가지를 지불하다라는 그런 뜻인데요. I paid two hundred dollars for this bicycle이죠. 그래서 pay for 이렇게 지불했다? 뭘? 목적어 나오는 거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 prefer to인데요. 여러분들 비교급 이제 학교에서 배웠을 거예요. 보통 er, than 이렇게 같이 쓰는데 prefer도 비교급이긴 하지만 than 안 씁니다. prefer than 쓰면 틀려요. prefer는 to를 씁니다. 보면 he prefers playing video games to watching 티비입니다. 그는 TV 보는 것보다 비디오 게임 하는 걸 더 좋아한다 인데요. prefer, than 아니고 to를 써서 비교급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타동사랑 같이 쓰이는 전치사 숙어 구문들 좀 만나봤어요. 이런 것들도 굉장히 굉장히 자주 쓰이고 다양한 종류가 있긴 하지만 일단은 우리가 여섯 가지 정도 오늘 배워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치사를 좀 쭉 넣어볼 건데요. After, for, from, to, with 이렇게 각각의 문장에 해석하면서 넣어보도록 합시다. 자, cows, 소는요, 우리한테 우유를 제공한다라는 거죠. Cows, provide, 목적어 us, 뭘? With, milk가 된다라는 거. 저 자리에 뭐 supply가 와도 가능은 하죠. 두 번째, newborn baby, 새로 태어난 신생아는요, was named after a famous T V star, 유명 TV 배우의 이름을 따서 이름 지었다. They supplied tsunami victims. victim가 희생자죠. 그래서 그들은 쓰나미 희생자들에게 clothing, 옷과 음식을 공급했다라는 뜻이죠. 우리 supply A 목적어 with B. 사 번은요. I prefer pop music to classical music. 나는 클래식 음악보다 팝 음악을 더 좋아한다 라는 표현이고요. 다섯 번째 갑니다. I paid five hundred dollars. 나는 오백 달러 냈다. 왜? Pay for 이었죠. The mask and costume for Halloween이죠. 할로윈 의상과 가면을 위해서 오백 달러를 썼다라는 표현이고요. 여섯 번째 갑니다. Her ankle, 그녀의 발목은 injury 죠. 그래서 발목의 부상은요. May prevent 동사 나왔네요. 아마도 못하게 할 거야. 뭘? Prevent 우리 from 썼죠. 자, from playing in today's game. 오늘 게임에, 오늘 경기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할 것이다 라는 뜻이고요. 일곱 번째 갑니다. I will help you with your homework이죠. 난 너 숙제 도와줄게. 다음 팔 번 They named the statue after the angel Gabriel이죠. 보니까 그들은 그들이 만든 뭐 이런 상, 조각상 같은 거의 이름을 천사 가브리엘의 이름을 따서 만들었다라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 number nine 갑니다. Could you help me? 나 도와줄래? 뭐 with this suitcase. 이 가방을 뭐 여는 거든지 드는 거든지 어쨌든 이 가방 좀 도와주라 라는 말이었죠. 그 다음 my sister prefers 뭐예요, 여러분? prefer는 to다. 그래서 prefers winter to summer. 보니까 여름보단 겨울을 좋아한대요. 왜냐하면 she cannot stand hot weather. 더운 날씨에 서 있을 수 없다가 아니라 견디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I prefer being an early bird to being a night owl 이죠. 나는 밤에 늦게까지 깨있는 어, 올빼미보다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걸 더 선호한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보면은 주어 동사 이 being 전체 자체가 목적어입니다. 이렇게 비교 대상이 되어 있고 어, 십이 번입니다. Did you pay a lot of money for that dress? 너 그 드레스에 돈 많이 썼니? Pay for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타동사와 전치사 함께 사용이 되는 거 숙어 구문을 좀 만나봤고요. 자, 타동사 이렇게 보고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사형식 문장을 좀 한번 만나볼 거예요. 이번 사형식 문장은요, 이렇게 됩니다. 어, 두 개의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그런 동사인데요. 어떻게 생겼었죠, 사형식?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어순이었습니다. 보면은요, 자, 두 개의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사형식 문장인데요. to, for, of와 같은 전치사를 이용해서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쌤이 이거 이제 지난 강의 때 나중에 뒤에서 한번 볼 거예요 하고 문제 때 이야기해 준 적이 있었는데요. 바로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삼 학년이니까 기본적인 사형식에 대해서 배우는 게 아니라 사형식을 가지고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배울 건데요. 자, 헷갈리는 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전치사 to, for, of 셋 중에 하나로 쓰는 건데 이게 동사마다 전치사가 다르기 때문에 요것만 잘 파악하시면 끝납니다. 볼까요? 자, 일단 전치사 to 쓰는 거 있고 for 쓰는 거 있고 of 쓰는 거 있는데 제일 먼저 to는 give, lend, send, show, teach, tell, write, pay, sell입니다. 보면 주다, 빌려주다, 보내다, 보여주다, 가르쳐주다, 말해주다, 그리고 써주다, 어, 돈을 주다, 지불하다, 그리고 팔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요, 예문을 우리가 한번 봅시다. I gave him a piece of advice죠. 나는 그에게 충고 한마디 해줬다. 볼까요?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입니다. 우리 사형식에서 삼형식을 바꿀 때 이렇게 할 거예요. 내가 그에게 뭘 줬어요? 충고 한마디를 준 거죠. 그래서 삼형식으로 갈 때는요, 진짜 내가 해준 것만 가지고 갈 거예요. 어떻게? I gave a piece of advice. 이렇게 갑니다. 왜요? 삼형식으로 왔을 때 어쨌든 이 gave에 해당하는 대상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I gave him. 나는 그를 주었다. 엥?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 실제로 진짜 준 것, 직접 목적어를 보내고 삼형식 문장으로 만듭니다. 그냥 간접 목적어를 빼버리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남는데 I gave a piece of advice. 근데 선생님이 첫 번째 강의 때 이야기했죠. 영어에서 뭐 뺄 때 근거 있게 빼야 된다고요. 그냥 빼서 없애버리면 안 되죠, him. 그래서 him을 전치사 붙여서 쓸 거예요. 그냥 to him. 동사가 give이기 때문에 to를 쓴 거죠. 하나 더 볼까요? He showed me his old pictures죠. 그는 나한테 오래된 사진을 보여줬다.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근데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직접 목적어로 남길 거예요. 그러면 he showed me 지우고 he showed his old pictures 그리고 동사가 show니까 전치사 to me 이렇게 바꾸면 되고요. 마지막 he told the children a story죠. 그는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이야기해줬다. 그래서 우리 진짜 준 것만 남기기. He told a story 누구에게? To children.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간단합니다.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사형식 문장에서 간접 목적어 빼고 직접 목적어만 남기면 끝입니다. 대신 어려운 건 전치사 헷갈리는 거. 요거는 여러분들이 계속 읽고 보고 문제 만들어 보고 풀고 쓰고 하면 금방 기억에 남으니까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두 번째, 이번에는 for 쓰는 건데요. Make, buy, cook, get, find, do입니다. 만들어주다, 사주다, 요리해주다, 뭐 해주다, 얻어주다, 찾다, 그리고 해주다. 뭐 이런 뜻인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바꾸는 건 똑같아요. I found her a four-leaf clover죠. 나는 그녀에게 네잎 클로버를 찾아주었다 라는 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있는 사형식 문장에서 자, 누구 남기고 누구 뺄 건지 우리 알죠? 간목 빼고 직목만 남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I found a four-leaf clover. 삼형식 됐고 여기에 그냥 her 날려버리면 안 되니까 전치사 for her 뒤에 붙여주면 끝. John bought his mother a dishwasher. 마찬가지입니다. 엄마에게 식기세척기를 사줬다, 사드렸다 인데요. 우리 직접 목적어만 남기고 빼서 John bought a dishwasher for his mother. 이렇게 전치사 for 쓰는 거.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 전치사 of는 간단합니다. 동사 하나예요. Ask. 그래서 보면 ask는 of 씁니다. Can I ask you a favor? 에서 자, 내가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두 개로 나뉘었고요. You 빼면 can I ask a favor of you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문문이라고 해서 여러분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고 자리 옮기기, 사형식에서 삼형식을 바꿔 쓰기 이렇게 봤는데요. 자, 이런 거 굳이 왜 하냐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제 소설책이나 이런 책들을 읽어보면 알다시피 똑같은 말을 할 때에도 다양한 어체로 우리가 바꿨으면 굉장히 어, 읽을 때도 재미있고 풍부해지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똑같은 형식, 똑같은 형태의 말을 맞춰 쓰는 것보다는 좀 다양한 어조로 쓰면 더 우리 언어 자체가 풍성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좀 더 고급진 영어를 구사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배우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쭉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이제 문제 풀어볼 건데, 자, 본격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꿔쓰기 연습해 보겠습니다. Uh, my wife's full support gave me strength인데요. 자, 나의 부인의 아주 전적인 지지가 나에게 힘을 주었다. 주어 길죠. 주어, 동사, 간접, 직접. 그러면 삼형식으로 바꿀 때 우리 me 빼는 거죠. 일단 써봅시다. My wife's full support. 주어, gave 동사 그대로 하고요. me 빼는 거죠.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strength 남겨놓고, 자, 중요한 거 일단 지금 보니까 give 동사 우리 전치사 못 써요? to. 그래서 to me. 삼형식 만들었죠. 그리고 뒤 전치사랑 목적어, 명사 남겨주면 끝. 두 번째 갑니다. He teaches the children English, speaking and writing인데요. 그는 가르칩니다. 아이들에게 영어 회화와 작문을 가르친다 라는 뜻이죠. 똑같아요. 일단 주어 동사 그대로 갑니다. 건드리면 안 돼요. He teaches. 자, 그 다음에 뭘 가르치는데? 영어 가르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직목 남깁니다. English. 뭐다? Speaking and writing. 누구에게? 아이들에게 가르칩니다. 자, 그러면 똑같이 teach는 to the children. 요렇게 써주면 되겠죠. 간단해요. 여러분 바꾸는 거 안 어려워요. 전치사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가볼게요. They didn't ask me anything. 자, ask 나왔죠? ask는 of 하나만 있었어요. 가보면 이렇게 되겠죠? They didn't ask anything. 우리 직접 목적어만 남기고요. 전치사 of me. 나에 대해서 아무것도 물어보지 않았다 라는 거. 그 다음 네 번째, I bought my friend an ice cream cone and a soft drink죠. 친구한테 아이스크림 콘과 음료수를 사주었다. 뭐 그런 뜻인데요. 갑시다. 주어 동사 할게요. I bought. 다음 우리 my friend 일단 지우고 뭐 사줬는지부터 써볼까요? Ice cream cone and a soft drink. 그 다음에 전치사 붙어서 와야겠죠? 우리 buy는 for 씁니다. For my friend. 가고요. 그 다음 오 번 갑니다. Can you tell us the reason for your decision? 자, 너의 결정에 대한 그 근거 혹은 이유를 우리한테 말해주겠니? 라는 뜻인데요. 주어, 동사, 그리고 us와 reason 되겠네요. 자, 가봅시다. 똑같죠? Can you tell us 뺄게요. 우리 일단 직접 목적어 the reason.
다음 for your decision 갑시다. 그리고 이제 자, was 처리를 해야 될 텐데요. 우리 tell 같은 경우는 여러분 동사 to를 썼죠. 그래서 to us 하고 물음표 이렇게 가면 되겠고요. 그 다음 육 번입니다. The machine will make you different types of cookies인데요. 그 기계는 너에게 만들어줄 거야. 뭘? 다양한 다른 종류의 쿠키를 만들어줄 거다 라는 뜻인데요. 갑시다. 주어 동사. The machine will make 까지 왔고요. You 빼고 different부터 가야겠죠? 뭐 만들어줬는데? Different types of cookies죠. 자, 그리고 너에게 만들어줄 것이다. 우리 make 동사는 여러분들 전치사 뭐 썼어요? For 썼죠. 그래서 for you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고요. 칠 번 좀 내려가서 봅시다. 어, would you do me a favor? 나왔네요. 나의 부탁을 좀 들어줄래? 라는 그런 표현 되겠죠. 어, 주어, 동사 그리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똑같습니다. 의문사라고 해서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자, would you do a favor? 그리고 for me가 되겠죠. 그 다음 팔 번 갑니다. The instructor showed me how to snowboard. 자, 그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나한테 어떻게 스노우보드를 타는지 보여줬다. show 동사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Instructor. 보여주다. 나한테가 아니라 어떻게 하는지 먼저 보여줍니다. How to snowboard. Show는 to 쓰죠? To me. 이렇게 갈 거고요. 그 다음 우리 number nine, the gentleman found me my diamond necklace. 뭐 큰일 날 뻔했죠. 자, 그 남자가, 신사가 나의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찾아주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가야겠어요? 일단 gentleman 주어, 동사 found, 그 다음에 me 빠지죠. 직접 목적어부터 가는 거죠, 여러분. Found my diamond necklace. 자, 나한테 찾아주었다죠. 우리 found는 for 전치사 사용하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for me 이렇게 갈 거고요. 마지막입니다. The host and hostess wrote all the guests thank you notes인데요. 자, 그 호스트 이제 집 주인들 정도 되겠죠. 는요, 손님들에게 모두에게 이 감사 카드를 썼습니다. 인데요. 자, write 동사 나왔네요. 전치사 뭐 쓸지 생각해 봅시다. The host and hostess wrote 음, 밑에 내려갑시다. Thank you card.
Thank you note. 자, 삼형식 끝났고요. 이제 우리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해줘야겠죠. 뒤에 all the guests 앞에 우리 to가 와야겠죠. 왜요? Write 동사는 to 썼습니다. 그래서 to all the guests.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지만 우리가 조금 생각해 줘야 될 것들이 있는 이 사형식에서 삼형식 변환하기 문제까지 우리가 만나봤는데요. 자, 삼형식부터 사용할 수 있는 타동사 만났고, 그리고 사형식, 단순하게 형식 공부를 넘어서 이렇게 문장 전환까지 배워봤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요, 또 이제 목적격 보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 오형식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만나볼 거니까요. 우리 배웠던 삼, 사형식 잘 기억하셨다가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동사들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